안녕하세요. 하이미미 행복나눔입니다. 오늘은 미나리를 아는 언니가 주셨어요. 그래서 개울에 가가지고 미나리를 아주 연한 걸 뜯어왔대요. 어제 잠깐 가서 받아가지고 왔는데요. 저는 미나리를 좋아하진 않지만 또 건강을 위해서 미세먼지나 이런 것들이 참 좋은 것이 미나리라고 들었기 때문에 제가 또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주셨으니까 아깝잖아요. 저도 미나리 채취를 하고 싶어 했었어요. 근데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미나리를 먹는 것보다 저는 채취하는 과정과 미나리를 키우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쭉에서 탁 퍼가지고 집에다가 키우고 바라보는 거, 그걸 더 즐기거든요. 먹는 것보다. 근데 오늘은 물김치도 담그고 미나리 부침개도 하고 미나리 김치도 무쳐서 먹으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은 준비를 얼추 다 해놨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무도 썰어놨는데 조금만 더 썰면 돼요. 이렇게 썰고 이렇게 썰어서 너무 지루하니까 제가 거의 썰어놨어요. 그리고 이게 너무 크니까 조금 자르고 요거만 썰게요. 그래서 무가 참 맛있더라고요. 며칠 전에 묵국 끓이려고 사놨는데 안 쓰고 있어가지고 이거 너무 맛있어요. 요 정도만 할 생각이에요. 이걸로. 물이 안, 그러니까 오이는 잘 안 넣는데 그냥 오이를 좋아해서 오이를 잘 넣으면 좀 아삭, 물르기 때문에 안 넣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반절을 썰어서 조금만 넣으려고요. 오이 잘라먹는 오이 먹는 재미로. 네, 미나리도 잘랐고요. 야채도 준비됐고요. 마늘도 준비되어 있어요. 이 마늘도 요 망에다가 제가 커피 향수 만드는 요거 팁에 있는 거, 커피 가루 넣어가지고 향기 나는 방향제 만들었던 거 남은 거 있어가지고요. 여기다가 마늘을 여기다 넣을 거예요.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넣고요. 이거를 저는 이런 통에다가 요거 빵끈 담아서 보관해요. 근데 별 쓸 일이 없는데 오늘 유용하게 쓰겠어요. 여기 쭉쭉 잠가서 이렇게 넣고요. 사과도 골고루 했는데 그래서 이게 많아서요. 다시 이렇게 담아놨다가 이거랑 여기다 넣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옛날에 생강으로 지져서 생강차를 만들었었거든요. 생강 대추차. 그런데 이걸 녹여보니까 생강 대추차가 아니라 그 뭐지? 두부. 두부가 이렇게 나왔네. 비지더라고요. 이따가 비지찌개 끓여 먹고요. 먹겠어요. 그래서 생강을 다시 찾아가지고 왔습니다. 생강은 뭐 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올해는 생강차를 다 끓여봤어요. 작년인가? 올해. 작년에 겨울에 끓여가지고 올해까지 계속 먹었죠. 그래서 그런 기침, 감기 이런 것들이 조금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가 감기 걸리면 기침이 오래 했었거든요. 그래서 코로나가 왔는데 기침이 정말 뚝 멈춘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강을 이렇게 썰어서 빵끈으로 담가가지고 이렇게 하고 해서 여기다가 담가놓을 거예요. 여기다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통 하나 준비했거든요. 어머. 여기다가 이렇게 미나리를 좀 쭉 깔고요. 김치랑 그리고 이렇게 남자들한테 좋겠죠? 깔고 아까 이거 소금에 절인 거 요거 여기다 넣겠습니다. 소금에 절인 거도 넣고요.
이걸 좀 치워야 되겠다. 또 도마도 하나 사야 되겠네. 그리고 이거 여기다 넣고요. 이것도 여기다 넣고요. 사과. 그리고 생강도 이렇게 넣고요. 제 볼도 있거든요. 그리고 아까 밀가루, 아, 뭐지? 찹쌀가루 쓴 거를 여기다가 다시마 물이랑 섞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겨요. 다시마 물 살짝 졸아가지고 섞어보고, 찹쌀가루가 다시마 물 낸 거랑 섞어서, 원래는 뭐 끓일 때 뭐 넣으라고 하는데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다 똑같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밀가루 뭐지? 찹쌀가루가 싹싹 갈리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싹싹 갈리지 않아서 이 체망을 이용해서 이렇게 썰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다 갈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런 거 있으면 먹을 때 좀 아프니까 물을 넣어서 이렇게. 이게 생수예요. 물김치는 정수기가 없으면 하기가 정말 번거로워서 안 했었거든요. 이렇게 물을 넣고요. 잠시만요. 물을 조금 더 넣었고요. 소금도 괜찮은데 조금만 더 간간하게 넣었고요. 그리고 양파 액기스를 좀 넣으면 좋다 그래서요. 양파 제가 효소를 담갔는데 양파 액기스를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매실 액기스나 양파 액기스를 넣으면 단맛이 생성이 되니까 설탕을 대신해서 넣는 것이 좋겠죠. 너무 많이 넣어야 되겠어요. 양파. 괜찮은가요? 이 양파 액기스에 뭐 했을까 생각을 했는데 딱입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